방을 전부 확인해봤는데 숨어있는 적은 없었어요.
고생했어, 소네트. 일단 여기서 잠시 머물며 재정비한 후에 출발하자.
타임키퍼. 공식 지도에서 보면 방금 그 건물은 셰클턴 기지예요. 칠십 마일 범위에서 규모가 가장 크고 상주 인원도 제일 많은 과학기지였는데 이런 과학기지에서도 참혹한 일이 벌어졌는데 이 대륙에서 또 누가 화를 피할 수 있겠어요?
누군가 어떤 목적을 갖고 이곳의 여러 과학기지를 습격했어.
시신 상태로 봤을 때 대원들은 어떤 제사 의식의 희생양이 된 것 같아요. 이게 재건의 손이 벌인 짓이라고 가정하면...
가정은 필요 없어. 바로 그 폭설 괴물들 짓이야.
그럼 재건의 행동은 알레프 씨가 말했던 의식을 가리키는 거겠네요.
이렇게 끔찍한 일이... 그들은 대체 어떤 잔인한 의식을 준비하고 있는 거죠?
단서가 너무 없어서 전모를 파악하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그들이 남극 과학기지에서 살육을 벌인 걸 보면 제물로 인간이 필요한 게 아닌가 싶어요.
아니면 재건의 손이 의식을 치를 곳에서 이 종족, 그러니까 인간이 나타나길 원치 않는 것일지도 모르고.
맞아요. 그들에게 이 의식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알 수 있죠.
닥터 도레스.
닥터 도레스 씨가 온 게 맞다면 우리 방향도 맞을 거예요. 노티카 씨의 지도에서 보면 여기서 중심부까지 아주 가까워요. 닥터 도레스 씨가 재건의 근거지에 들어가기 전에 그녀를 따라잡아야 해요.
태양이 아직 높이 떠 있어. 날이 저물기 전에 어느 정도 뒤따라갈 수 있을 거야.
친애하는 대지의 어머니, 내려주신 음식에 감사드리고 우리에게 하사하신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어, 음식 주인에게도 감사해야지. 버틴과 소네트.
두려움이 좀 가신 것 같아 보여서 기쁘네요.
미안. 내가 예전엔 이렇지 않았거든. 내가 예전에 그들이 그랬어. 내가 예전엔 용감한 썰매개 같다고.
괜찮아요. 이해해요. 우리 모두 경험을 토대로 빚어지는 존재들이니까요. 우리가 아까 셰클턴 과학기지에서 마주쳤던 것과 관련 있는 건가요?
너희에게 정보가 필요한 건 알아. 하지만 나한테 별로 기대할 만한 얘기거리는 없어. 정신착란, 폭설괴물, 물자 부족. 죽음이 우리를 물고 놓아주질 않아. 프릴레가 나한테 빨리 도망치라고 했어. 그래서 왔던 방향으로 계속 계속 달렸는데 엄청나게 빨리 달렸거든. 그런데 내가 기지에 돌아왔을 때 남아있던 사람들은 전부 사라진 게 아니라 이미
죄송해요.
머리를 부딪힌 건지 아니면 과호흡으로 인한 산소결핍 때문인지 몇몇 일들은 기억이 잘 안 나. 그런데 여전히 그 미지의 공포가 종종 느껴져. 난 이제 예전처럼 용감해질 수 없어.
노티카 씨.
내 고향에선 순록을 길들이는 사람이 가장 용감한 사람 대우를 받거든. 우린 매년 순록 경주 축제를 열지. 순록 경주 축제에서 가장 큰 활약을 보인 사람은 대지의 어머니의 사자가 되어 태양을 칭송하는 커다란 북을 쳐. 그리고 온 마을에서 제일 높은 깃발을 올려 바람에 펄럭이며 승리를 선언하지.
또래 중에 내가 개와 사슴을 가장 잘 다뤘어. 난 내가 언젠가 큰 북을 올릴 줄 알았지. 그런데 이젠 남극까지 나와 줄곧 함께했던 썰매개조차 사라졌네. 난, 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야.
아, 노티카 씨, 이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탐사 일지? 이거 셰클턴 기지에서 가져온 거야?
상황이 긴박해서 몇 건밖에 못 챙겼어. 이런 극단적인 상황이 아니었다면 넌 분명 제일 먼저 신나게 달려들어 확인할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
남극 크리터 생물권 연구조사, 마도 룬 인덱스 사전, 마도학 기반 극지방 채소 재배 가이드. 정말 잘됐다. 이 자료가 있으면 극지방 환경에서 감자 심는 노하우를 터득할 수 있을 거야. 다들 고마워.
네 마음에 들었으면 됐어. 소네트, 뭘 보고 있어?
태양의 고도가 계속 그대로예요, 타임키퍼.
어, 백야 현상인가요? 저도 그런 광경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원래대로라면 지금 남극은 가을이라서 백야가 나타나는 계절이 아니에요.
티에라 델 푸에고에서 출발한 이후로 우리는 여러 번 낮과 밤을 지나왔지. 그리고 백야 기간이라고 해도 태양의 고도는 시간에 따라 달라져.
그, 그럴 리가. 비정상적이고 기이한 지리적 현상. 사흘째 낮에 나타난 오로라.
뭐죠? 무슨 소리예요? 눈, 눈사태인가요? 아니, 어떤 크리터의 울음소리가 뒤섞인 것 같은데.
타임키퍼, 빨리 좀 보세요.
폭설 괴물의 괴물들이다!
노테카 씨, 뒤로 물러나세요.
이건 폭설 괴물이 데려온 괴물이야!
어, 여기 오리티오는 재건의 손이 개조한 거예요. 예전에도 비슷한 적과 마주한 적이 있어요.
우리가 방향을 제대로 잡은 모양이야. 그들의 본거지에 가까워지고 있어.
어둠의 세대 최.
아, 아니, 아, 안 돼.
가지 말아요.
안 돼. 우리의 유일한 이동수단이.